목적 있는 삶은 각자의 가치관, 신념, 그리고 꿈과 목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목적 있는 삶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방향성. 목적이 있는 삶은 삶 전체에 뚜렷한 방향이 있어 작은 방해에 흔들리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외부로부터의 인정에 의존하는 경향이 낮고 내면의 조명을 찾고 외부의 노력과 조화를 이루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간 목적이 있는 삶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담긴 의미를 발견하고 그것을 향한 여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존재의 이유를 발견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자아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 목적이 있는 삶은 건강을 지키고 싶은 욕심이 생기게 하며 건강을 위협하는 행동을 피하고 몸에 긍정적인 기능을 하는 행동을 택하게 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수치가 낮고 질병 사유를 찾는 최신 검사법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건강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이 높습니다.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능력을 발휘. 목적이 있는 삶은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구체적이고 의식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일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자기 훈련 능력을 키워서 삶의 도전에 부딪혔을 때 자신의 위기 대처 능력을 믿을 수 있게 합니다. 타인에게 긍정적 영향을 미친 목적이 있는 삶은 타인에게 긍정적 영향을 미쳐야 합니다. 이는 삶의 가치가 선한 영향력을 가져야 하며 타인에게 긍정적 영향을 미쳐 사회 그 이상으로 영향력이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국 목적 있는 삶은 우리가 자아를 실현하고 우리의 고유한 존재를 세상에 선사하는 것이며 이는 삶의 의미와 방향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